오빠, 오빠.
응?
그 엘피지 차가 장점이 되게 많잖아요.
어. 장점.
네.
뭐 장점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 떠오르는 건 연료비. 일단 휘발유라든가 경유보다 리터당 연료비가 되게 저렴하잖아. 근데 가끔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거든. 대신에 엘피지는 연비가 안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단 말이야. 근데 그 부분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해. 근데 휘발유랑 엘피지랑 리터당 연비 차이를 생각을 해볼 때 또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거든. 그래서 한 달 주유비로 따졌을 때 휘발유를 얼마를 넣었고 엘피지를 얼마를 넣었다, 이렇게 계산을 하면 엘피지가 무조건 이득이긴 해. 그래서 저렴한 연료비를 뽑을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아무래도 엔진에 찌꺼기가 안 쌓이는 연료다 보니까 엔진 내구성이 되게 길잖아. 택시도 막 사십만, 오십만 이렇게 타는 차들이 흔하고, 그래서 엔진 내구성이 좋다라는 것도 있지.
그러면 오빠가 생각하는 엘피지의 최대 단점은 뭐예요?
음. 단점?
네.
단점이라고 하면은 나는 엘피지를 많이 타본 사람 입장으로서 사실 우리가 이 수도권에 있을 때는 잘 못 느끼는 점인데 지방 가면은 느껴지거든. 그게 뭐냐면 엘피지는 주유소가 아니잖아. 충전소잖아. 근데 수도권에는 엘피지 충전소가 생각보다 빽빽하게 있어. 그래서 불 들어왔을 때 어디든 갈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지방 같은 데 한번 잘못 들어가면은 엘피지 충전소가 한참 가도 안 나올 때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우리 집 근처에 엘피지 충전소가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관심을 가지셔야 될 거야.
아, 어, 이 부분은 진짜 생각도 못 해봤어요.
음,
근데 제가 생각했던 엘피지의 단점은 트렁크에 가스통이 들어가서 적재 공간이 좁아지는 거라고만 생각했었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그 부분도 트렁크에 그 진짜 이따시만한 가스통 하나 들어가잖아. 네. 요거 들어가고 나면은 나머지 쓸 수 있는 공간이 한 요 정도 나오나? 진짜 작게 나오잖아. 그래서 여행용 캐리어 하나 넣기도 좀 버겁다 이렇게 느낄 때가 많아가지고 그 부분도 단점일 수는 있는데, 그 부분은 보완할 수가 있는 게 차종마다 다르기 때문에 바닥 쪽으로 도넛 가스통 들어가는 차가 있잖아. 그 모델을 구매하면은 트렁크 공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트렁크 공간은 어떤 차를 볼 거냐에 따라 가지고 공간성은 다르다라고 봐야지.
그러면 엘피지가 물론 단점은 있지만 차값도 싸고 고장도 적고 연료비도 싸니까 오늘 괜찮은 엘피지 좀 찾아봐 주세요.
음, 음. 그러면 엘피지 모델 중에서 뭐 충전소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잖아. 구매를 하실 건데 저희 집 근처에 충전소가 없어요. 내가 못 지어드리잖아. 이 부분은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나마 트렁크 공간에 가스통이 안 들어가고 이 도넛 가스통으로 들어가는 차는 내가 찾아드릴 수가 있잖아. 매물 가격이 최대한 부담 안 가는 그런 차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엘피지 연료 사용하는 모델이지만 대부분 엘피지에는 또 중형급 세단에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차량의 사이즈가 좀 작다 이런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공간적으로 부족함 없는 준대형급 세단 르노 삼성의 에스엠 세븐 엘피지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를 준비한 가장 큰 이유가 트렁크 공간성이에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가스통이 위쪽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이 바닥 쪽 도넛으로 이렇게 내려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 단점을 보완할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모델이었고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어요. 근데 가장 좋은 거는 매물 가격이 착해요. 육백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모델이요. 르노 삼성의 에스엠 세븐 엘피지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이 이천십칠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은 없고요. 단순 판금이 두 군데 있는데 판금 부위는 운전석 앞쪽 휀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휀다 두 군데 외판 단순 판금만 있는 모델이고요. 두 군데 모두 다 외판이기 때문에 주행상 큰 지장을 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르노 삼성 뉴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영 엘피지 장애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오늘 가격 대비 차량의 연식이 엘피지라는 거는 감안을 해봤을 때 굉장히 좋죠. 육백만 원대지만 이천십칠 년 모델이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도 에스엠 세븐 모델 중에서 구형이 아니고 노바 디자인, 그러니까 거의 마지막 디자인으로 외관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제논 램프 보실 수 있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었기 때문에 라이트 투명도부터 전반적으로 어딜 봐도 다 깔끔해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주간주행등 보실 수 있고요. 전방 센서도 들어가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예요. 이 에스엠 세븐이라고 하는 모델이 실제로 차를 보시면은 길이감이 되게 길어요. 그러니까 차량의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 유지관리 편리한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보실 수 있는 모델이고 타이어 tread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니까 당장 타이어 교환하실 필요는 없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확실히 일 인 신조 모델답게 문을 여는 순간 깔끔해요. 어디를 봐도 다 깔끔하다 이렇게 느끼실 건데 센터 fascia 디자인은 패밀리 인테리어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가 일 열에서도 이렇게 들어가는 등급이고요. 일 열에서 양쪽 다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고 시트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준대형급 세단 중에서 에스엠 세븐의 차량 길이가 가장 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열 공간성이 다른 차량 비교해 봤을 때 이 무릎 공간이 특히 편하게 잘 나와요. 그래서 매물 가격은 저렴하고 연료비도 저렴하지만 패밀리카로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 이 열도 시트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이 열에서도 양쪽으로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고요. 자, 트렁크는 제가 앞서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공간성이라든가 도넛가스통은 딱히 생략을 해도 될 것 같고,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도 에스엠 세븐 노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모델에서 거의 마지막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엘이디 테일 램프 보실 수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한쪽에 두 발, 양쪽에 총 네 발의 듀얼 머플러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 준대형 세단 등급이 그랜저가 좀 유명하잖아요. 그랜저 이 점 사 이런 모델들 보게 되면은 이제 휘발유 기준으로 공인 연비가 십 킬로미터 정도 찍혀 있거든요. 그럼 연비가 휘발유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안 좋을까 궁금하실 거잖아요. 연비 차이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에너지 효율 등급이 써 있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연비가 써 있는데 리터당 팔 점 육 킬로미터예요. 고속도로에서는 거의 십 킬로미터 가까운 연비를 엘피지도 보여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그래 봤자 리터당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실제로 체감도 잘 안 될 정도의 연비 차이로 보실 수가 있는데, 굳이 엘피지 차를 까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연비가 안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타보면은 연비 차이는 휘발유랑 크게 없다라는 거를 금방 느끼실 수가 있을 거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전후방 센서, 오토 라이트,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삼만 오천이백삼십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에스엠 세븐 노바라고 하는 모델, 그 중에서도 엘피지 차량이 도넛 가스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적으로 쓸 수 있는 여유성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중간중간에 많이 보여드리는데, 사실 이천십칠 년까지 연식을 올린 다음에 육백만 원대로 차가 잘 나오지는 않는 모델이에요. 오늘 저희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가격보다 많이 월등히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가격은 육백삼십, 육백삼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